아버지, 저 진지하게 드릴 말씀 있습니다.
아, 네가 아빠한테 무슨 드릴 말씀이 있어. 야, 헛소리해서 아빠도 속 터지게 하지 말고 넌 그냥 국으로 가만히나 있어.
그래, 무슨 말이냐. 드러나 보자.
아빠 어차피 돌아가실 때 형이랑 저한테 유산 조금이라도 남기실 거죠? 그러니까 그거 미리 당겨서 주신다 생각하시고 저 1년치 음악 활동비 좀 주시면 안 될까 해서요.
야, 안수호. 너 지금 그게 무슨 말이야?
긴 말 않겠다. 음악이 네 꿈이라면 뭐 해야지. 근데 난 애초에 유산은 다 기부하고 가기로 마음 먹었으니까 너한테 줄 돈이 없어.
아버지, 말도 안 돼요. 불쌍한 자식들 두고 왜 유산 기부해요?
명문장의 아주 명필이다. 응. <laughs> 아, 예, 예, 식사 시간 끝났습니다.
그게 아니고요. 여기 사는 애 좀 만나려고요.
예? 누구?
삐쩍 말라가지고 눈만 땡그래가지고 여우같이 생기네요. 20달 같은데?
이 집 딸? 아, 우리 봄이, 아, 가을이?
아닌데. 지아, 최지아라고 했는데.
아, 걔 여기 집 나갔는데? 걔 이 집 딸 아니고 여기 창고방 살던 애인데 하루아침에 그 인생 펴가지고 그 부자 엄마 따라 나갔어요. 근데 그 둘이 무슨 사이예요? 혹시 돈 빌려주고 못 받은 거 있어? 아, 나도 걔네 고모한테 뭐 좀 뺏기고, 아이고, 이거 못 받은 거 있는데 집 알아서 같이 가볼래?
그런 게 아니고요. 걔가 제 기타 케이스를 가지고 있어서요.
기타? 기타? 기타 케이스? 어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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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기다려요.
알바 구함?
이거 자네 거?
맞아요! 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잠깐만. 저 기타 좀 치나 자네? 어? 나도 그 한때는 말이야, 그 합정동에서 그 신들린 기타라고 불렸었는데 그때는 그 바닥에서 좀 음악 좀 한다는 사람들이 그 나한테 같이 이제 밴드 하자고 와가지고 막 찾아오고.
그러세요? 근데 여기 알바 구했어요.
알바? 알바? 왜? 관심 있어? 어, 그래. 좋은데?